이번에는 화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화격도 종격과 마찬가지로 변역관법에 의해서 감명을 합니다. 예, 그러면은 화격은 다섯 종류가 있는데 일간이 합하면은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기합 이렇게 합하면은 예, 금목수화토 오종으로 이렇게 합해지죠. 갑기합 토, 어? 그러면 토 합격이 되는 것입니다. 을, 을경합에서 금이 되면 을경합 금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예, 합격에는 예, 오종이 있습니다. 그래, 이제 그래서 그렇게 금이 되면 금, 토가 되면 토, 어, 이것을 용신으로 해서 이것이 아주 강하면은 예, 부귀격입니다. 그래, 그것이 월기에 통하고 원령은 없고 또 실형도 없고 어, 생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건 천간이 합하고 어, 생활이 화기오행과 동일하고 생활이 그건 뭐냐? 을경합 금이면은 생활이 금, 금월, 화기오행과 예, 동일하고 어, 그리고 또 사주 또 간지에 가서 그 화기오행을 도와주는 것이 많으면은 그의 진격이 되고, 그것이 너무 많을 때는 또 그 길을 빼주는 것도 어, 희신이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해서 파극이 되어도, 파나 극이 되어도 또 그것을 제하는 운이나 화하는 운이 오면은 그 운 중에만은 성격이 됩니다. 응? 그래서 이것을 화신이 제대로, 응? 성격이 되면 예, 진화가 되는데, 예, 약간 거기에 흠집이 있어가지고서 예, 가화가 됐는데 그것을 극하는 운이 왔다. 여기 금방 얘기한 대로 예, 화신이 기신이 있어도 응? 제하는 운이나 극하는 운이 오면은, 화하는 운이 오면은 성격이 된다. 그것을 여기서는 출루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출루는 뭐냐? 그런데 그것은 그 운이 지나가면은 다시 화격이 부서지니까 화격이 안 됩니다. 단지 그 운 중에 그걸 기신을 재나 화하는 그 운 중에만은 아주 좋은데 그 운이 지나가 버리면은 이제 호운이 지나간 거죠. 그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 성격은 아주 그 화격은 부기격이라고 그러는데, 예, 아주 독실하고 선량한 성격이 있는데 약간 편파적인 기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 향충 파해가 된다든지 예, 투합이 된다든지 예, 하는 것은 구신이 되고 객이 깨지고, 예, 또 내가 다른 간합을 한 것을 그거 하는 것은 조, 좋은데 내가 그걸 받는 것은 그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내가 운에 따라서 찾고 변하기 때문에 예, 가화가 됐다가 진화가 됐다가 그렇게 이것은 수시로 어, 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명리학에서 간명을 하는 데는 그 변화를 잘 보라 그랬는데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변화가 이렇게 운에 따라서 변화가 심하게 되니까 어떻게 변해갔는지 한 것을 잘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꼭 알아둬야 될 것은 일자환원이라는 말이 있는데, 일자환원. 일자환원이라는 말은 이것은 재운입니다. 흉운입니다. 흉운인데 이건 뭐냐? 갑기합을 했는데 갑이 또 하나 더, 더 들어온다든지 기자가 하나 더 들어와서 그 합이 잘 이루어지는 진화가 되지 않는다. 좋은 합이 안 된다. 예, 그랬을 때는 그것을 예, 흉운이라고 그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일자환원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여기서 예를 들면은 이것은 화금격인데 이 사주는 화금격인데 화금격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파격입니다. 왜 파격이냐? 갑기가 합했는데 정임이 또 합해서 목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갑기합은 토인데 이것은 목이니까 목극토, 어? 토를 그어가고 있어요. 응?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예, 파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것을 하나 보면은 이것은 갑이 두 개, 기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잘 합해서, 응?
화기격이 됐는데, 근데 이 묘가 있어가지고 묘는 이 갑목의 제왕이죠. 그래서 화격이나 종격은 내 신이 왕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종격에서 강황격만은 내 신이 왕이어야 되지만 나머지 종살, 종재격이든지 다른 격이든지 모든 것이든지 내가 왕하면 화하지도 않고 또 따라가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묘가 있어야 강하기 때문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고 이게 확인은 됐는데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을 가화라고 그랬습니다. 가화. 가짜로 지금 화해되어 있는데, 근데 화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 목은 목생화, 어? 하고 또 갑기 하부토는 화생토, 이렇게 해서 가해 새겨주기 때문에 이 화운이 들어오면은 이 가화격이 다시 진화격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해서 운에 따라서, 시후에 따라서, 응? 또 사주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모든 것이 변해가니까 진화가 됐다가 가화가 되었다가 가화가 되었다가 또 진화로 다시 바뀌었다가 이렇게 변하는 것을 우리는 자세히 관찰을 해야 간명을 하는데 오류가 없이 잘 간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